안녕하세요. 홍쓰메이크업플레이 오신 걸 환영합니다. 이번 달부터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릴 Hong's Favorite Favorite. 죄송해요. 영어 시간 아닌데. 첫 번째 제품은요, 달바의 세럼 스프레이. 제가 이렇게 하는 <laughs> 이유는요, 여러분 보시다시피 정말로 너무 많이 썼어요. 거의 다 지금 한 통을 다 썼는데요. 한 달 좀 안 됐는데 촬영장에서도 굉장히 건조하죠, 실내 공기가. 그래서 모델들한테도 중간중간에 메이크업 하면서 보습을 위해서 많이 뿌려줬어요. 그리고 제 차 안에도 한 병 작은 패키지 안에 있는데요. 그만큼 계속해서 보습을 갖다가 해줄 수 있는 아주 편하게 쓸 수 있는 그런 좋은 제품이에요. 제가 한번 좀 써볼게요. 이 제품이 좋은 거는 이렇게 shaking해서 쓰시는데요. 이탈리아에 있는 화이트 트러플 제가 뿌려볼게요. 어때요, 여러분? <laughs> 장난한 거고요. 이탈리아에 있는 화이트 트러플 추출물에서 이 수분감을 주는 그 성분이 들어있고요. 그 이 위에 오일띠가 있어요. 이거는 아보카도하고 해바라기 씨에서 추출한 그 오일류로 피부에다가 수분을 공급하고 그 위에다가 오일로 막을 형성한다는 그런 개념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중간중간에 쓰시기도 좋고, 이거 별명이 승무원 미스트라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만큼 승무원분들의 환경이 굉장히 건조하잖아요. 그래서 그분들이 기내에서 많이 쓴다고 그런 별명이 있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많이 쓰고 있고 요즘 촬영장에서도 많이 쓰는 애정 아이템이에요. 두 번째 제품은요, 파운데이션 소개시켜 드릴게요. 너무 많이 아실 것 같아요. 알마니 파운데이션. 가격대가 살짝 한다는 게 흠인데 그 이외에는 굉장히 좋은 점이 많은 제품이죠. 그래서 일단 피부 밀착력이 굉장히 좋고요. 발랐을 때 그냥 착 피부에 달라붙고요. 그리고 지속력이 굉장히 좋고요. 마무리가 아주 아름답게 실키하게, 때로는 굉장히 아주 수분감이 많은 꽉 찬 그런 느낌으로, 때로는 매트하게. 이 시리즈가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사실 때는 거기가 매트로 되어 있는지 아니면 실크로 되어 있는지 그런 거를 확인하시면서 사시면 되는데요. 아무래도 셀럽분들 촬영할 때는요, 정해진 짧은 시간 안에 피부톤을 정확하게 맞춰내야 되거든요. 그 일을 할 때 가장 실패율이 적은, 그래서 항상 믿고 쓰는 제품 중에 하나예요. 세 번째 제품은요, 요 귀염둥이 제품이에요. 보여드릴게요. <laughs> 미안해요. 실없어요, 홍이모. 요 제품은요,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스펀지예요. beauty 블렌더라는 제품이 원래 오리지널 제품이고, 그 이후에 엄청나게 많은 브랜드들에서 많은 제품들, 이 비슷한 제품들을 많이 내오는데요. 요거는 미샤 제품이에요. 한국 거여서 아주 굉장히 저는 마음에 듭니다. 요거는 아무래도 사이즈가 작으니까요, 되게 디테일한 부분에 블렌딩을 할 때, 피부 화장을 할 때 쓰면 굉장히 좋은데요.
일단 요거는 상당히 작아요. 그런데 요거를 물에다가 놓고, 물에 놓고 조물조물, 물에 놓고 조물조물, 느낌 조물조물, 조물조물, 조물조물. <laughs> 아무튼 요런 식으로 물기를 계속해서 머금으면요, 이 아이가 130%가 커진대요. 그러니까는 한 배가 더 커지고 그거보다 조금 더 커진다는 얘기겠죠. 그래서 보면은 아까보다 더 많이 커져 있죠. 요렇게 수분감을 꽉 머금은 상태에서요, 꾹 짜시고요. 미안해요. <laughs> 쓸데없어, 실없어. 130% 정도가 커진 요 상태에서요, 쫀쫀하고요, 굉장히 아주 부드러워요. 물기를 머금어서. 요 상태에서 우리가 아까 파운데이션 같은 거 쓸 때라든가 아니면 컨실러 같은 거를 눈 아래나 코 주변 요런 디테일한 부분에 쓸 때 쓰면 굉장히 유용해요. 여러분도 한번 써보세요. 저도 쓴 지 지금 한 달 반 정도 됐는데요. 너무너무 유용해요. 아주 귀염둥이에요, 이거. Hong's favorite lip 제품 소개시켜 드릴게요. 부르주아 제품이고요. 그리고 이름은 Fini Matte Finish라고 되어 있는데 벨벳 텍스처예요. 그래서 요즘 굉장히 lipstick 시장에서 굉장히 큰 트렌드죠. 벨벳 텍스처. 그래서 발랐을 때 그 립스틱의 수분감은 입술에 공급을 하고요. 발색 이후에 굉장히 포송포송하게 마무리되는 그런 감이 있어요. 그래서 부르주아는 그 중에서도 제가 부르주아를 선택한 이유는 다른 색에 비해, 다른 그 여러 타사 브랜드들에 비해서 발색력이 좋고요. 굉장히 자연스러운 그런 색감을 나타내서요. 제가 요즘 잘 쓰고 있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이 벨벳 텍스처를 가진 립 제품들의 특징을 보면요. 아무래도 그냥 매트한 아이들을 가지면은 발색은 좋은데 시간이 지나면 굉장히 매트해지죠. 그리고 립 글로스류들은 굉장히 드라마틱해서 그때는 아주 굉장히 윤기가 나고 아주 아름다운 립인데 끈적끈적하죠. 그리고 바람 한번 불면 여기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 아시죠? <laughs> 근데 요 아무래도 벨벳 텍스처들은요, 안에 보시다시피 이렇게 촉촉한 감이 있고 마무리는 뽀송뽀송하게 돼서요. 틴트면서도 수분감을 잃지 않는 그런 제품이어서 요즘 많이 사랑들 받는 것 같아요. 저는 요즘 제품 이거 색감은요, 보면 피치 컬러 있고요. 피치 클럽이라 그러네요. 하나는 허니 무드, 그리고 하나는 Choco Pink라 그러는데요. 요런 약간 뉴트럴 톤 살짝 하고 피치 톤에서 이제 봄을 맞이하면 될 것 같아요. 마지막 Hong's favorite 말씀드릴게요. 제 여러 가지 그 촬영장 브이로그 보시면은 굉장히 많이 소개됐던 제품이에요. RMK의 스틱 하이라이터인데요. 보통 분들은 제가 그 브이로그에서도 말씀드렸어요. 쓰기 굉장히 조금 부담스러워 하시는데요. 사실 이런 제품들은 하나 정도 이렇게 가지고 있으면 굉장히 유용해요. 그래서 보면은 요거는 그냥 보시면은 저도 다른 분들처럼 이렇게 되네요. 손 이거 보시면 잘 펄감이 살짝 있고요. 그리고 굉장히 가벼운 느낌이에요. 이렇게 thick하지가 않고요. 그리고 바로 펄 입자들이 바로 고르게 퍼집니다. 이게 퍼지지 않으면은 굉장히 거기에 그 펄 입자들이 그대로 남아서 시간이 지난 후에는 느닷없이 거기 반짝이들이 여기 이렇게 남아있어서 민망한 그런 경우들이 있는데, 요거는 피부에 그대로 그 아주 얇은 펄들이 바로 퍼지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필요한 그 샤이니하고 건강한 그 피부톤만 딱 연출시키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화장 다 마무리하시고 이런 제품으로요. 제가 한번 정말 죄송해요. 저한테 이렇게 하게 될 줄은 몰랐네요. 그래서 이렇게 정도로 발라주시고요. 보이시나요? 코도 코 필요하신 분들 하고요. 저 그냥 여기만 보여드릴게요. 광대 정도 있죠? 항상 햇볕에서 가장 먼저, 아니면 조명에서 가장 먼저 닿는 부분, 가장 높은 부분이에요. 얼굴에 있어서 코끝하고요. 요런 부분들을 항상 약간 더 밝혀주거나 아니면은 거기를 촉촉하게 해주시면요, 훨씬 얼굴을 봤을 때 즉각적으로 아름답게 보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파운데이션 처리 같은 거 하시고 요 위에다 그냥 건강하게 이렇게 뚝뚝뚝뚝 발라주시면 돼요. 그냥 편안하게 바르시고, 저한테 하니까 조금 그렇습니다만 입술 산에도 조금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항상 모델한테도요, 이렇게 눈두덩이에도 그냥 한 번씩 이렇게 해주면요, 그냥 알게 모르게 굉장히 미세한 그런 그 아름다움과 약간 미세한 그 뭔가 그 색다름 그게 있거든요. 그래서 한번 이런 것도 제품 자체도 굉장히 사이즈가 굉장히 다운 사이즈 되어 있죠. 굉장히 sleek한 스타일이니까요. 그냥 파우치 같은 데 하나 갖고 다니면서 한 번씩 써보시는 것도 추천해 드리고 싶어요. 이번 달 홍쓰 페이보릿 이렇게 진행해 봤는데요. 다음 달에도 다다음 달에도 여러분들이 써보시면 좋을 것 같은 제품들 많이 많이 가져올게요.
빵!